칠월을 완벽하게 장악한 진해성, 팔월에도 뜨거운 열기 이어갈까? 팬들의 가슴을 뛰게 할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 고조. 이천이십오 년 여름, 가요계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수많은 스타들이 저마다의 매력을 뽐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지만 그 중심에서 가장 눈부신 존재감을 드러낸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라이징 스타 진해성입니다. 칠월 한 달 내내 쉴 틈 없는 활약으로 각종 무대와 방송, 팬미팅 현장을 종횡무진하며 진해성 신드롬을 일으킨 그는 이제 다가올 팔월 또 한 번의 역대급 행보를 예고하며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습니다. 칠월, 진해성이라는 이름이 증명한 폭발적인 존재감. 진해성의 칠월은 단순히 바쁜 활동을 넘어 그가 한 단계 더 성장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새로운 시도로 젊은 세대까지 팬으로 끌어들이며 트로트의 지평을 넓혔습니다. 이처럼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그의 음악적 행보는 이미 칠월의 시작부터 예견되었습니다. 음악 방송과 페스티벌, 무대를 장악하다. 칠월의 첫 포문을 연 것은 인기 음악 방송 불후의 명곡에서의 인상적인 무대였습니다. 진해성은 비 내리는 영동교를 자신만의 색깔로 새롭게 편곡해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무대는 방송 직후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며 수백만 뷰를 기록했고 역시 진해성이라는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어 그는 트롯 네이션 페스티벌의 메인 무대에 올라 트로트계의 중심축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수많은 선후배 가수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을 선보인 그는 여름밤을 뜨겁게 달군 서머 트롯 바이브즈에서는 자신의 히트곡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리믹스 버전으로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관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떼창과 함께 뜨거운 호응을 보냈고 현장은 거대한 클럽을 방불케 하는 축제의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음원 차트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휩쓸다. 무대에서의 활약은 음원 차트로 이어졌습니다. 현대적인 사운드로 재해석한 사랑이 이런 건가요 리믹스 버전은 발표와 동시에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으며 틱톡에서는 챌린지 영상이 쏟아져 나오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진해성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시대의 흐름에 맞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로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예능과 팬미팅, 인간적인 매력까지 더하다. 무대 위 카리스마뿐만 아니라 진해성은 예능 프로그램 트롯 다이어리 시즌 일 분을 통해 인간적인 매력까지 발산하며 팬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진솔하고 따뜻한 일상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얻었고 무대 밖 그의 꾸밈없는 모습은 젊은 층에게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칠월 활동의 활용점정은 단연 부산에서 열린 미니 팬미팅이었습니다. 팬들과 가까이 소통하며 노래를 선물하고 진심을 나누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팬미팅 말미에 그가 팔월에 특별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다 라고 남긴 한마디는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며 팔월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팔월, 또 한 번의 대폭발을 예고하는 징후들. 칠월의 폭발적인 활동 이후 진해성은 다가올 팔월을 위한 또 하나의 큰 변화를 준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역대급 컴백이 다가오고 있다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으며 여러 가지 징후들이 그 예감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궁금증을 자극하는 소속사의 움직임. 최근 소속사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돌아온다. 팔월의 음악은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다는 의미심장한 문구와 함께 티저 이미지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이미지들에는 새로운 콘셉트를 암시하는 듯한 몽환적이고 세련된 분위기가 담겨 있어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이 녹음실과 아직 공개되지 않은 대형 무대 현장에서 촬영한 것으로 추정되는 비하인드 사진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되며 뮤직비디오 촬영이나 신곡 무대 리허설 현장이 아니냐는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음악적 콘셉트의 혁신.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진해성이 이번에 새롭게 시도할 것으로 보이는 음악적 콘셉트입니다. 제작사 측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에 일렉트로닉 요소를 가미한 퓨전 트로트를 준비 중이며 이 작업에는 임영웅의 히트곡을 만든 유명 프로듀서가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곡은 진해성의 대표작이 될 것이라는 반응이 이어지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무대로의 확장 가능성. 진해성의 활동 범위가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로 확장될 조짐도 보입니다. 최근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진해성이 한일 합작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으며 일본 오사카에서 열릴 이후 네이션 음악 페스티벌의 초청 아티스트 명단에 그의 이름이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이 루머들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진해성은 국민 트로트 가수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도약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진성은 칠월의 폭발적인 활약을 발판 삼아 팔월에는 한층 더 확장된 모습으로 팬들 앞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의 가장 큰 기대를 모으는 것은 바로 새로운 앨범입니다. 소속사에서 공개한 티저 이미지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라는 문구는 이번 앨범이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진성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중요한 시도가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팔월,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이번 신곡은 전통 트로트의 애절한 감성과 현대적인 멜로디, 그리고 일렉트로닉 요소를 결합한 별표 별표 퓨전 트로트 별표 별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도는 그가 이전부터 보여주었던 뉴트로 트로트의 연장선에 있지만 더욱 과감하고 세련된 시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번 앨범은 한 편의 이야기를 담은 옴니버스 형식으로 구성될 예정이며 각 수록곡마다 새로운 콘셉트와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진성이 단순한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음악적 서사를 창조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글로벌 무대로 향하는 발걸음. 진성의 활동 영역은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가 일본 오사카에서 열리는 아이돌 네이션 음악 페스티벌 초청 아티스트 명단에 거론되었다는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루머가 현실이 된다면 진성은 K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선두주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한일 합작 음악 프로그램 출연설 역시 양국 팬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그의 글로벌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진성의 트로트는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젊은 세대에게도 힙하고 트렌디한 장르로 각인되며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미래적인 감각을 담아내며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만드는 진성 월드. 진성은 이번 활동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번 앨범의 주요 콘셉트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라며 다양한 온 오프라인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깝게 호흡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앨범 발매 기념 팬사인회, 전국 투어 미니 콘서트 등 다양한 활동이 예고되며 팬들은 진성의 새로운 음악을 직접 보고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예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그야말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간 진성의 뜨거운 활약에 이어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팔월 활동에 대한 심층 분석을 이어가겠습니다. 진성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트로트 장르 자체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아티스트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그의 팔월 컴백은 단순한 음반 발매를 넘어 음악적 변신과 글로벌 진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거대한 프로젝트의 시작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성의 팔월 컴백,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진성의 팔월 컴백이 다가오면서 팬들과 언론의 관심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컴백은 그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측되는데 여기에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일. 뉴트로, 노트로를 넘어선 퓨전 트로트의 탄생.
진성은 뉴트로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왔습니다. 하지만 팔월에 선보일 신곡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별표 별표 퓨전 트로트 별표 별표의 정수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소속사 측이 공개한 티저 이미지와 음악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애절한 감성과 진성 특유의 깊은 보이스에 현대적인 일렉트로닉 사운드와 파워풀한 팝적인 요소를 과감하게 결합한 파격적인 시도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트로트 팬들은 물론 트로트에 익숙하지 않은 젊은 세대까지 동시에 공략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이번 프로젝트에는 임영웅의 히트곡 사랑은 늘 도망가를 작곡한 조영수 프로듀서가 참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음악적 완성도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진성의 뛰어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이 국내 최고의 프로듀서와 만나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많은 음악 팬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 단편 영화를 방불케 하는 블록버스터급 스케일. 진성의 이번 컴백은 음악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부분에서도 혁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유출된 비하인드 사진들을 보면 마치 블록버스터 영화 촬영 현장을 연상시키는 스케일의 대형 세트와 화려한 의상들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진성의 신곡이 단순한 뮤직비디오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탄생할 것임을 암시합니다. 과거 트로트 뮤직비디오가 비교적 간단한 구성에 그쳤던 것과 달리 이번 뮤직비디오는 한 편의 단편 영화처럼 서사적인 스토리를 담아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시도가 곡의 감정선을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하고 대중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진성 특유의 카리스마와 진정성 넘치는 연기가 더해진다면 단순한 노래를 넘어 시청각적으로 압도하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삼. 일본 진출의 신호탄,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도약. 가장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부분은 바로 그의 글로벌 행보입니다. 최근 한일 합작 음악 프로그램 출연 루머와 일본 오사카 음악 페스티벌 초청 소식은 진성의 활동 무대가 국내를 넘어 일본으로 확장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내 케이팝의 인기가 절정에 달한 상황에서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로 한류를 이끌어갈 진성의 잠재력은 매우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 루머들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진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의 전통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해외에 알리는 문화 전도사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을 확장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며 진성 개인에게도 새로운 팬덤을 형성하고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을 뜨겁게 달궜던 트로트의 라이징 스타 진성 씨의 이야기가 팔월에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칠월 진성 씨는 각종 음악 방송과 페스티벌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과 깊은 감정 표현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의 이미지를 벗어나 젊은 세대에게도 다가가며 뉴트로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했죠. 지난달 부산 팬미팅에서 팔월에 특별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짧은 멘트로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진성씨. 과연 팔월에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그 뜨거운 예측을 함께 만나보시죠. 칠월 활동, 그 눈부신 순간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진성 씨의 올해 활동 중 가장 눈부신 순간 중 하나로 꼽을 만합니다. 그는 단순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을 넘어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으며 젊은 세대에게도 폭넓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특히 트로트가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지금, 진성 씨는 그 중심에서 영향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칠월의 시작은 인기 음악 방송 불후의 명곡에서의 인상적인 무대였습니다. 그는 비 내리는 영동교를 새로운 편곡으로 선보여 관객의 뜨거운 환호를 이끌어냈고, 이 무대는 방송 직후 온라인에서도 큰 화제를 모아 수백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트롯 네이션 페스티벌에서는 메인 무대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돋보이는 무대를 꾸며 그가 이제 트로트계의 중심에 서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여름 시즌을 맞아 개최된 썸머 트롯 바이브 페스티벌에서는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리믹스 버전으로 새롭게 선보여 무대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관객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호응하는 장관을 연출하며 진성씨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진성씨의 존재감은 예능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트롯 다이어리 시즌 일 분을 통해 오랜만에 복귀한 그는 진솔하고 따뜻한 일상 모습으로 인간적인 매력을 전달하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무대 위 카리스마와 무대 밖 친근한 매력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서 대중적 인지도를 더욱 확장했습니다. 칠월 활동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부산에서 열린 미니 팬미팅이었습니다. 팬들과 가까이 소통하며 진심을 전한 이 자리에서 그는 팔월 특별 프로젝트를 예고하며 팬들에게 엄청난 기대감을 안겼습니다. 팔월 대폭발을 예고하는 세 가지 징후. 칠월의 폭발적인 활동 이후 진성 씨는 다가오는 팔월을 위해 또 하나의 큰 변화를 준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역대급 컴백이 다가오고 있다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으며 여러 가지 징후들이 그 예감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일. 파격적인 티저 이미지와 음악적 진화. 소속사 측은 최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돌아온다. 팔월의 음악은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다 는 의미심장한 문구와 함께 티저 이미지들을 공개했습니다. 팬들은 이 티저들이 진성씨가 시도할 새로운 음악적 콘셉트를 암시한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제작사 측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팝과 일렉트로닉 요소를 가미한 퓨전 트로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의 히트곡을 만든 유명 프로듀서가 이번 작업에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곡은 진성 씨의 대표작이 될 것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무대 진출 루머. 진성 씨의 활동 범위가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로 확장되고 있는 조짐도 보입니다. 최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가 한일 합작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오사카에서 열릴 이모션 네이션 음악 페스티벌의 초청 아티스트 명단에 그의 이름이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이 루머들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진성 씨는 국민 트로트 가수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도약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삼. 팬덤의 폭발적인 기대감. 팔월을 앞두고 진성 씨의 컴백에 대한 기대감은 팬들 사이에서 점점 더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트위터에서는 샵사인 진성 팔월 컴백 해시태그가 여러 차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분위기를 달구고 틱톡과 유튜브에는 티저를 분석하거나 컴백 콘셉트를 예측하는 팬 콘텐츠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다양한 세대가 함께 기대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그의 음악을 지켜봐온 중장년층은 진성은 이제 진정한 무대 위 아티스트가 되었다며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고, 젊은 세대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세련된 트로트 가수로 그를 평가하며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대를 뛰어넘는 지지는 진성 씨만의 독보적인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으며 그의 팔월 활동이 단순한 컴백을 넘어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진성 씨가 단순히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끊임없이 진화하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한 시간이었습니다. 소속사의 의미심장한 움직임, 팬들의 뜨거운 반응, 그리고 멈추지 않는 온라인 열풍까지 모든 것은 팔월이라는 시점이 단순한 다음 활동이 아닌 대폭발의 시작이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기대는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현실로 향하는 거대한 흐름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진성 씨는 단순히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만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무대를 불태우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성 씨의 뜨거운 팔월을 함께 기대하며 카운트다운 해볼까요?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연예뉴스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